안녕하세요 여러분, 제인버켓이에요. 제가 오늘은 조금 달라 보이죠? 베레모를 한번 써봤는데요. 오랜만에 꺼내보는 것 같아요. 이제 가을 되니까 모자를 하나하나씩 지금 꺼내보고 있는데 어, 제가 이거를 쓴 이유도 있죠. 베레모 하면은 약간 복고적인 느낌이 있잖아요. 가을 하면 또 복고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 복고적인 느낌을 살려서 체크 아이템을 오늘은 준비를 해봤습니다. 체크하면은 또 가장 쉽게 입을 수 있는 아이템이 셔츠잖아요. 그죠? 체크 셔츠가 코디하기가 진짜 편해요. 체크가 사실 뭐 여러 컬러가 믹스되어 있는 것도 있고 또 대부분 이제 블랙이랑 많이 섞여 있긴 하는데 체크를 어, 데님이랑 입거나 아니면 블랙 하의를 같이 매치를 해가지고 입으면 그냥 가장 쉬운 코디가 돼요. 근데 저는 조금 위에 이제 컬러감이 있는 체크를 입더라도 하의를 그 체크 컬러에 있는 컬러를 좀 같이 입어봤더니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튀지 않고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걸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리고 싶고요. 경쾌하고 발랄하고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아이템 중에 하나가 체크 셔츠예요. 그래서 되게 좋아하거든요. 특히 트렌치 안에다가 입거나 아니면 데님 자켓 안에다가 입어주면 또 완전 코디가 완소템이 되는 거죠. 보시는 것처럼 체크 셔츠를 조금 코디를 해보려고 코디 아이템들이랑 같이 걸어놔봤는데 어, 이거를 제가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봐주시고, 뭐 매년 이게 트렌드가 바뀌어도 핏이 엄청나게 변하거나 이런 게 아니라면 체크 셔츠 같은 경우에 꾸준하게 입을 수 있는 스테디 아이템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가장 쉬운 아이템으로 제가 꼽아서 가지고 왔고요. 그리고 체크 셔츠에다가 이렇게 베레모랑 같이 또 믹스 코디를 하면 조금 더 이제 캐주얼하면서 멋진 코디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장 먼저 보실 체크 셔츠는 어, 아우터처럼 입는 박시하고 약간 짧은 기장의 셔츠인데 여기에 안에는 위아래 블랙으로 한번 입어봤어요. 음, 그리고 소매는 접어서 입는 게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접어봤고, 추워지니까 아무래도 터틀넥 니트랑 일자 핏의 바지랑 입었는데 어때요 여러분? 안에 블랙을 입어줘서 조금 체크가 더 돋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좀 아우터처럼 이렇게 걸쳐 입을 수 있는 그런 느낌이 들고요.
여기에 빨간 색깔 베레모도 한번 써봤지요. 어, 이번엔 좀 세 보이는 고추장 컬러의 빨간 바지를 입어봤어요. 많이 센가요? <laughs> 이거 원래 좀 컸던 건데 살쪘나봐요. 오랜만에 꺼내 입었더니 저 체크에 그린이랑 레드 컬러가 들어가서 한번 입어봤어요. 위에다가 트렌치를 입어주니까 컬러가 조금 눌러져서 많이 튀어 보이진 않아요. 그리고 트렌치를 입을 때 포인트가 체크 셔츠가 꼭 보여야 하거든요. 그래서 체크가 살짝살짝 보여주게 입으시는 게 센스랍니다. 그린 칼라 바지는 통이 좀 더 넓은 바지인데 체크 셔츠가 박시하다고 밑에 바지를 통 좁은 걸 입으면 키가 더 작아 보여요. 그래서 약간 좀 통이 있는 바지로 입어보고 밑에는 그냥 같이 캐주얼하게 스니커즈를 한번 신어봤어요. 부츠컷 데님 입어봤는데 너무 안 어울려갖고 제가 개인적으로 패스를 했고요. <laughs> 검정 진을 입어봤어요. 약간 날씬해 보이는 일자 핏이랑 입었더니 괜찮아 보여요. 그리고 여기다가도 베이지톤의 모자를 써봤지요. 이번엔 체크 셔츠를 입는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그냥 보기엔 평범해 보이지만 약간 박시하죠? 보통은 잠궈 입기도 하는데 저는 이걸 일단 오픈하고 단추 중간 부위 하나만 잠궈 줄 거예요. 그리고 밑단 한쪽을 각각 크로스해서 바지 안에 넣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약간 턱 잡힌 느낌이 들면서 새로운 디자인 느낌이 나요. 보이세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중간에 단추를 한번 잠가주고 그리고 교차해서 바지단 안에다가 쏙쏙 밀어 넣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크로스로 놓고 속에 손을 넣어가지고 한번 볼륨을 만져줘야 돼요.
조금씩 조금씩 바지에서 빼가지고 볼륨을 좀 만져주시고요. 뒤에까지 넣지 마시고 앞만. 예쁘죠? 이건 제인버켓에서만 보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밑에 꼬임이 있는 것처럼 이런 효과가 있는 거죠. 그리고 카라는 뒤로 약간 젖혀주면 더 예뻐요. 여기 여러분 트렌치 이렇게 입으면 완전 멋지죠? 그리고 데님이랑도 입어봤는데 어때요? 이것도 캐주얼하고 예쁘지 않아요? 이번엔 모노톤의 셔츠인데 페도라랑 한번 코디를 해봤어요. 기장이 좀 길어서 벨트를 해보려고 찾아봤는데 허리둘레가 좀 작은 걸 못 찾겠더라고요. 일단 구멍이 조금 커가지고 아우터에다가 하는 벨트인데 이렇게 느낌만 다들 아시죠? <laughs> 이렇게 허리다가 벨트를 하나 해주셔도 좋을 것 같더라고요. 이번엔 가디건을 어깨에 둘러서 연출을 해주는 것도 추천드려요. 니트 가디건을 하나 걸쳐주는 것만으로도 느낌이 확 달라져요. 모자 컬러랑 매치해주는 것도 세련되겠죠? 자, 이 셔츠는 생각보다 품이 좀 작더라고요. 그래서 어중간한 핏이라서 아까처럼 앞 여밈을 교차해서 넣어주고요. 뒤는 그냥 안으로 쏙 밀어 넣어줬어요. 소매는 너무 단정해 보이는 게 싫어가지고 좀 걷어줬는데 지금 제가 속에는 반팔티를 입었는데 긴팔티를 입고 입으면 걷었을 때 긴팔 소매단이 보일 수 있으니까 충분히 이렇게 입으실 수 있을 거예요.
짠! 어떠셨어요? 체크가 생각보다 코디하기 정말 쉽죠? 집에 여러분들도 가지고 계신 아이템으로 충분히 올 가을에도 멋있게 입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여러분도 주말에 이렇게 체크 셔츠를 꺼내가지고 한번 다양하게 코디를 한번 시도를 해보시고요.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아이템 가지고 올게요. 그럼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그럼 안녕! 감사합니다.